자, 공식을 간단하게 설명하면서 진입하겠습니다. 오른쪽 바닥에 황색선하고 어깨랑 나란히 섭니다. 운전자 어깨, 황색선 바닥 이렇게 나란히 서서 오른쪽으로 다 꺾어서 진입합니다. 진입한 후에 차를 좌측으로 붙여주십니다. 바닥에 황색선보다 차랑 간격이 약 한 40cm 정도 유지하면서 진입합니다. 바닥에 황색선하고 차체 약 40cm 정도 유지하면서 쭉 들어오셔갖고 앞에 동그란 거울 보시고 원미러 보이고요. 우리 차 범퍼 보이시죠? 범퍼가 노란 선에 닿으면 스톱. 바닥에 노란 선 닿으면 스톱 해서 범퍼입니다. 오른쪽으로 완전히 다 꺾어주고 이번엔 좌측 앞바퀴 보시면서 앞바퀴가 황색선에 닿으면 스톱. 네, 스톱. 앞바퀴 황색선. 자, 후진 기어 넣고 좌측으로 핸들을 완전히 다 꺾어주시고 진입합니다. 차가 똑바로 되면은 멈추시고 바퀴를 정렬시켜줍니다. 두 바퀴, 하나, 둘 풀고 후진. 그래서 뒤에 확인됐습니다 소리 들리고요. 네, 주차 브레이크 작동하시고요.
확인되었습니다.
삐 소리 나면 다시 내리시고 이제 빠져나오시면 됩니다. 자, 바닥에 어깨 황색선, 바닥 황색선과 어깨 나란히 멈추고 꺾어서 나오시면 됩니다. 네, 제한시간 2분입니다. 2분 넘어가면 감점 10점 됩니다.